야, 혹시 이 말투 쓰는 사람 봤냐? 오늘 본성 자체가 좀 거시기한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쓰는 말투 네 가지 팩폭 제대로 박아줄게. 첫째, 비아냥거리는 말투. 칭찬하는 척 비꼬는 스킬 만렙. 와, 수빈 씨는 체력 좋으니 밤샘도 괜찮겠네. 호호호우, 듣기만 해도 기빨려. 네 비웃음 다 티나. 둘째, 명령조의 말투. 수빈 씨, 이거 지금 당장 해. 퇴근은 그 다음에. 야, 내가 네 로봇이냐? 부탁은 개뿔. 지가 왕인 줄 알아. 셋째, 무시 섞인 말투. 그 정도 아이디어는 누구나 하던데 뭘 그렇게 뿌듯해해. 네 열정과 노력을 한 방에 쓰레기통으로. 네가 뭘 안다고 내 가치를 깎아내려. 마지막 넷째, 투덜거리는 말투. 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. 왜 나만 이럴까? 세상 불만지 혼자 다 안고 사는 애들. 옆에 있으면 내 기분까지 나락행 예약이지. 말투는 인성의 거울. 이런 말버릇 가진 사람 무조건 걸러야 한다. 혹시 나도 모르게 이랬다면 지금 당장 고쳐. 건강한 관계, 똑똑한 말투에서 시작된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